늦여름 회사 복도에 작은 전구들이 켜졌다. 케이크에 꽂힌 숫자 6이 흔들리자 박수가 터졌다. 물고기 뮤직 피쉬 뮤직에서 이찬원과 신 대표가 함께한 6주년. 축하의 말들이 오가는 가운데 그는 짧게 한 문장을 남겼다. 평생 신세를 졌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스태프들 사이로 잔잔한 탄성이 흘렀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수만 명을 울리고 웃기는 사람의 고백은 놀랄 만큼 소박했고 그래서 더 묵직했다. 이 인연의 첫 페이지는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아직 연예계 데뷔라는 단어조차 선명하지 않던 무렵 작은 연습실에서 이찬원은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불렀다. 그날의 노래는 완벽하지 않았다. 본인도 인정한다. 그때 제가 노래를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고 외모가 출중한 편도 아니었어요. 왜 나를 뽑아주실까 스스로도 의문이었죠. 신 대표의 대답은 간단했다. 잘생김 기교 그런 것보다 건실함이 먼저 보였어요. 스스로 살 길을 찾는 단단함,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고 어머니와 씩씩하게 살아가는 마음가짐. 첫날부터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가창력 이전의 태도, 화려함 이전의 뼈대. 그날의 선택은 나중에 브랜드가 된다. 이후 두 사람은 소리의 길과 사람의 길을 함께 걸었다. 프로그램이 끝나고 계약의 갈림길이 찾아왔을 때도 그는 익숙한 손을 놓지 않았다. TV조선과의 전속이 종료된 뒤에도 이찬원은 물고기 뮤직에서 활동을 이어갔다. 회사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던 얼굴들, 버스킹에 동행하던 매니저, 새벽에 목을 풀어주던 보컬 코치, 첫 콘서트 리허설 때 객석 맨 뒤에서 손전등을 흔들던 스태프, 그들은 다 같은 이름으로 묶였다. 함께. 그리고 이 함께라는 단어는 이번 6주년에 다시 한번 증명된다. 파티에서 전해진 한 소식은 현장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이 감사의 표시로 회사 지분의 일부를 신 대표에게 선물했다는 것이다. 현주가 기준 5%에 해당하는 규모라는 전언도 있었지만 구체적인 수치와 방식은 비공개다. 회사 측도 사적인 자리의 내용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그럼에도 이 소식이 남긴 울림은 분명했다. 엔터업계에서 아티스트가 회사 대표에게 지분 형태로 마음을 표하는 건 흔치 않다. 숫자 그 자체가 아니라 동반자 관계의 선언으로 읽혔기 때문이다. 일방의 보답이 아니라 함께 쌓은 시간을 가치로 치환한 상징. 그래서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우리도 그 가치의 일부라는 자부심이 은근히 번졌다. 마이크를 건네받은 그는 평소보다 천천히 말을 골랐다. 데뷔 전부터, 무대가 없던 때부터 늘 곁에 있어주신 분입니다.
감사한 사람을 꼽으라면 너무 많지만 가장 가까이서 날 믿어준 분을 생각하면 대표님이 먼저 떠올라. 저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예요. 예상치 못한 눈물이 그의 눈가를 적셨다. 신 대표는 고개를 가만히 저었다. 아버지라니 친구지. 너는 너의 길을 간 것뿐이야. 짧은 농담으로 웃음을 돌려놓으면서도 그 눈빛에는 데뷔 전 좁은 연습실 문을 처음 열던 소년의 얼굴이 겹쳐 있었다. 두 사람의 이야기가 특별한 건 말들이 과장되어서가 아니다. 이 관계는 숫자 앞에서 작아지지 않는다. 앨범 판매량이 기록을 갈아치운 날에도 전국 투어가 매진을 이어 가던 달에도 그들은 늘 처음의 방식을 잊지 않았다. 녹음이 끝나면 스태프들과 고개를 맞대고 오늘 우리가 잘한 건 뭘까 되묻는 시간, 스케줄 도중에도 팀이라는 이름으로 밥을 나눠 먹는 루틴, 콘서트 동선에 수십 번 걸음을 맞춰보는 습관. 성공은 스토리를 확대하고 습관은 스토리를 지킨다. 그의 일상에는 팬들에 대한 작은 의식도 있다. 이동 차 안 언제부턴가 습관처럼 펼치는 사진 앨범. 팬들이 모아 보낸 무대 사진집을 손에 들고 그는 조용히 페이지를 넘긴다. 어떤 날은 등장 직전에 심장을 가라앉히고 어떤 날은 열기를 먼저 꺼내준다. 그 사진 한 장 한 장이 공연의 또 다른 조명 같아요. 그래서인지 팬이 찍은 사진을 가장 잘 아는 가수라는 별명도 생겼다. 팬이 만들어준 빛으로 다시 팬을 비추는 방식. 그의 무대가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는 이유다. 음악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대구 공연을 앞두고 그는 요즘 무지개의 안무 포인트를 다시 꿰매고 있다. 손끝에서 시작해 어깨와 시선으로 번지는 라인의 각도. 후렴 직전 숨을 얼마나 남겨야 목이 가장 달콤하게 열리는지. 카메라 2번과 5번 사이 전환 컷에서 관객의 시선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동선을 어떻게 줄일지. 그의 리허설은 늘 생방송처럼 팽팽하고 본 무대는 리허설처럼 정확하다. 이 정밀함이 그를 발라드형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으로 세웠고 같은 무대를 본 관객조차 어제와 오늘이 다르게 좋다고 말하게 만든다. 현장에서 만난 한 스태프의 말이 오래 남는다. 찬원 씨는 늘 사람부터 챙겨요. 무대가 잘 돌아가는 건 결국 사람들이 마음 편해야 가능하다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그는 무더위 리허설 날 얼음 커피를 들고 조명팀부터 찾아간다. 야외 공연이면 음향과 무대팀에 먼저 인사하고 어머니 팬들이 자리한 구역엔 포토타임을 조금 더 길게 열어둔다.
디테일은 곧 태도다. 그리고 태도는 결국 음악으로 들린다. 엔터업계에서 지분이라는 단어는 종종 오해를 부른다. 그러나 이번 6주년의 핵심은 소유가 아니라 신뢰의 방식에 있다. 함께 만든 성과는 함께 나누자는 선언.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멋지다 보다 예쁘다는 표현을 더 많이 썼다. 숫자의 크기보다 마음의 결을 먼저 느낀 탓일 것이다. 사람을 끝까지 사람으로 대하는 팀, 그들의 별칭이 이보다 더 정확할 수 있을까? 이날 가장 조용했지만 가장 크게 박수받은 순간은 신 대표의 회상 한 줄이었다. 첫날 내 눈이 흔들리지 않았어. 무대가 없어도 무대를 생각하는 눈, 그게 전부였어. 사람을 보는 기준이 명확한 회사, 회사를 사람으로 기억하는 가수. 그래서 이들의 동행은 낭만이 아니라 시스템이 되었다. 어느 한쪽이 무너지면 다른 한쪽이 받치고 어느 한쪽이 뛰면 다른 한쪽이 박자에 맞춰 발을 내딛는다. 대단한 비밀은 없다. 대신 단단한 원칙 하나가 남는다. 처음처럼 끝까지. 밤이 깊어지자 케이크의 촛불이 사그라들었다. 누군가는 사진을 정리했고 누군가는 바닥에 장식을 주었다. 돌아서는 사이 그의 목소리가 조용히 흘렀다. 6살이 되었네요. 우리의 동행이 누구도 크게 대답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이건 한 장의 인증샷으로 끝나는 기념일이 아니라 다음 장을 여는 예고편이라는 걸. 내일 아침이면 또다시 연습실 문이 열릴 거고 스태프들은 늘 하던 자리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무대 위에서 그는 어김없이 그 말로 공연을 끝낼 것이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화려한 기록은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조용한 태도는 역사를 만든다. 이찬원과 신 대표의 6년은 둘 다를 쌓아 올렸다. 서로에 대한 존중이 숫자를 키웠고 숫자가 다시 서로에 대한 믿음을 단단하게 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팀에게서 흔히 보기 어려운 장면을 본다. 성공이 사람을 바꾸지 못하는 장면, 그리고 그 장면은 노래처럼 퍼져나간다. 무대를 준비하는 이들의 손끝으로 관객의 퇴장로까지, 화면 너머의 밤까지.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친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미소 지었다면 그 미소의 일부는 연습실의 형광등 아래서 만들어졌다. 당신이 내일을 버틸 힘을 조금 얻었다면 그 힘의 조각은 누군가의 고맙습니다에서 시작됐을지도 모른다. 6회를 지나 7회로 또 그 다음으로 이 동행이 계속되는 한 우리는 계속 같은 자리에 모일 것이다. 노래가 있는 곳, 사람이 있는 곳, 그리고 믿음이 있는 곳에.